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는 오는 2030년을 목표로 서비스 산업 발전계획 수립을 위한 TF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7일 수소 연료전지 전문가 클러스터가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친환경 전지융합 실증화 단지 구축과 수소 연료전지 관련 사업의 정책 발굴과 방향 등을 모색하는 기능을 맡게 됩니다. 울산시는 1월 27일 블로그 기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5년 제1차 블로그 기자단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남녀노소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운동, 배드민턴의 뜨거운 승부가 펼쳐지는 현장을 중계로 만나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오는 2030년을 목표로 하는 서비스 산업 발전계획 수립을 위한 TF팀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계획 수립 방향 등에 대해 협의를 했습니다.
증가에 참여해 좋은 역할에서 산업을 지금 한 45년의 산업이 성숙하면 우리나라 성장 정책을 우리가 수행하듯이
서비스 산업은 전국적으로 종사자 수에서 전 산업의 73%이고 총부가가치는 59%를 차지하고 있는 반면 울산은 종사자 수에서 58%, 부가가치는 23%에 그치면서 제조업에 비해 생산성이 상당히 열악한 실정인데요.
하잖아. 이건 이제 단순히 이제 연구개발적인 영역뿐만 아니라 유망 서비스 산업 발전 계획을 만들어서 가야 이게 이제 법에 의해서 국가 어떤 산업기술 박물관이든 산업연구원이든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때 다 됐습니다.
미국과 영국, 프랑스 등 OECD 국가들을 보면 GDP에서 차지하는 제조업의 비율이 줄어드는 반면 서비스 산업의 비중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 목표 의미를 유엔과 마찬가지로 발전 계획 시즌 TF를 만들어서 실제하는 사업 계획 그 산업진흥과라고 있지만 저희도 똑같이 산업통상.
이번 계획 수립으로 국립산업기술박물관과 연계한 산업관광의 활성화와 동북아 오일허브, 혁신도시와 강동권 개발 등 지역 핵심을 반영한 관광과 금융, 에너지 등 유망 서비스 산업 분야를 발굴하고 추진하게 됩니다.
취약한 성장 한계 동부와 오일허브 사업을 통한 금융 서비스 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제조업과 동반 성장을 추진해 성장 한계를 돌파하고 일자리 창출을 위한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페이지하면 2페이지 변화가 필요하다. 조금 전에 과장님 말씀하셨.
지난 1월 27일 롯데호텔에서 이태성 부시장과 한국수소산업협회 이치윤 회장, 수소연료전지 관련 전문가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수소연료전지 전문가 클러스터 출범을 알렸습니다.
전지 전문가 클러스터 출범식에 참석해 주신 한국수소산업협회 이치현 오이 수소 생산 대왕의 하겠습니다.
수소연료 전문가 클러스터는 수소연료전지 관련 기업과 연구소, 교수 등 전문가 33명으로 구성됐으며 친환경 전지융합 실증화 단지 구축과 수소연료전지 관련 사업의 정책 발굴과 방향 등을 모색하는 기능을 맡게 됩니다.
오늘 출범되는 연료전지 융복합 클러스터를 구축하기 위하여 이에 따라 안전하고 경제적인 수소에너지 생산.
이번 수소연료전지 전문가 클러스터 출범으로 정부의 수소 관련 정책 지원과 연구개발 방향을 제시하고 향후 수소산업이 신성장 동력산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래서 봤을 때 에너지를 갖고 발전을 해서 수소 기반의 신에너지 쪽으로 접근을 하고 배터리 플랫폼에 지금 일매와 TMFC 안에서의 분생수소를 정제를 해서 TMFC 타입의 연료전지를 인근에 또 아니면 우리가 한전하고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친환경 전지융합 실증화단지 조성 사업은 총 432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돼 남구 두왕동 울산 테크노산업단지 내 부지에 오는 2018년 구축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우리와 울산시가 주도하는 사업에 대해서 제가
울산시는 1월 27일 블로그 기자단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5년 제1차 블로그 기자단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블로그 기자단을 격려하고 올해의 기자단 활동 콘텐츠 계획과 발전 방향에 대한 논의가 되었습니다. 시민의 입장에서 어떤 정보가 필요하고 무엇이 궁금한지 고민해보고 생생한 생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울산 누리를 운영하고 있다는 말과 함께 블로그 기자단은 잘 알려지지 않은 울산만의 매력을 홍보하는 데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울산누리는 2011년 7월 개설된 이래 하루 평균 4천여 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으며 시 주요 시책과 문화와 예술, 체육과 생활정보 등 다양한 정보 제공은 물론이고 시민 참여 공모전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네티즌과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시민과의 소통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총 47명이 93건을 1월달 한 번씩을 다 새로 신청이 된 블로그 운영에 어려움이 원래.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대공원 개장 13주년을 맞아 품격 있고 따뜻한 공원으로의 질적 도약을 위하여 울산대공원 리뉴얼을 위한 타당성 검토 용역을 추진합니다. 전체 공원 시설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과 비인기 시설의 활성화를 위한 주변 시설과의 연계 방안, 창조적 관광 콘텐츠 개발 등을 모색하게 됩니다. KTX 울산역과 통도사를 경유하는 낙동강 종주 자전거도로 연결 사업을 2014년 지역 행복생활권 협력 사업으로 선정하여 울산시는 울산 구간을 지난 11월 착공, 올해 1월에 완료하였으며 양산시는 현재 추진 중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관광 인프라 구축 확대와 함께 자전거 이용 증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술자문위원회가 자문위원 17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립도서관 기본 설계안을 확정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관계공무원과 교수, 건축사 등 각계각층의 전문가로 구성된 기술자문위원회 의견 수렴이 시민들에게 친숙하고 이용하기 편리한 도서관 건립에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운동은 밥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로 울산광역시 생활체육회입니다. 축구와 야구, 줄넘기 등 활동하고 있는 영역이 아주 다양한데요. 그중 오늘 만나볼 운동은요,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배드민턴입니다. 멋진 경기가 펼쳐진다고 하니까요. 함께 가보시죠.
열띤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은 배드민턴 경기장입니다. 곧 있으면 정정당당한 승부의 세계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땀과 땀이 나누는 대화, 우리 선수들의 모습 잠시 후에 만나보시죠. 오늘 중계는 스튜디오에서 진행합니다.
네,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경기 특별히 눈여겨봐야 할 선수가 입장을 하네요. 김기현 선수죠. 아주 노병 선수인데요. 아, 엄청난 환영 속에 등장을 합니다. 알고 봤더니 모두들 상대팀 응원단이었다고 하네요. 상대팀 응원단에게만 환영받는 김기현 선수. 네, 오늘은 과연 어떤 활약을 해줄지 상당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기현 선수, 각오 한마디 들어볼까요?
오늘 이렇게 로타리 클럽과 함께 저녁 시간 서로 즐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배드민턴을 참 좋아하긴 하는데 꼭 실내체육관 좀 지어달라는 부탁이 있어서 그래서 제2종합 실내체육관을 짓겠다 이렇게 제가 약속을 했고 호흡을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 생활체육을 즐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프라도 갖추고 또 필요한 지원도 하는 것을 우리 시는 최선을 다해서 우선순위에 놓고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히 얘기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거죠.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 몸을 푸는 김기현 선수. 준비 운동으로 봐서는 국가대표급이에요. 전열을 가다듬으며 가볍게 공을 주고받는데요. 아, 네, 그의 엄청난 투지 모든 걸 삼키겠네요.
네, 오늘 어떤 각오로 경기에 임하실 생각이신가요?
예, 시장님이시긴 하지만 우리는 또 동호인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오늘 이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양팀 응원단 열띤 응원으로 선수들을 격려합니다. 네트 사이로 비장한 각오의 악수를 하고 화이팅을 외치는데요. 과연 오늘 최후의 웃는 자는 누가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는 경기. 서브 받아내고 다시 치고, 아, 스매싱! 네, 약수도 실력 나오네요. 아, 김기현 선수 필살기 헐랭이 타법이죠. 네, 대단합니다. 1점을 획득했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공을 족족 받아내며 열심히 코트 안을 뛰고 있는 선수들. 경기를 진행하는 선수들 보니 올림픽 저리가라네요. 선수들의 숨소리가 경기장을 넘어섭니다. 막상 막하의 경기, 수시로 희비가 엇갈리는데요. 김기현 선수 빠른 발놀림으로 상대를 교란하고 오늘만큼은 시장이 아닌 선수 김기현으로 경기를 승리로 이끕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보니까 1점 차로 그쵸?
예, 좀 봐줬어요, 상대방이.
이기셨잖아요. <laughs> 어떠셨어요?
<laughs>
경기 해보니까 이긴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이게 순간적으로 딱 맞춰야 되는데 뜻대로 잘 안 되고요.
네네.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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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는데 공은 잘 안 가고 살짝 넘긴다 그랬더니 네트에 걸리고요.
<laughs> 그래도 이게 지금 몸놀림이 예사롭지가 않으세요.
예.
평상시에 운동을 좀 많이 하셨나 봐요.
운동을 잘 못하는데요.
<laughs>
예전부터 배드민턴을 제가 참 좋아했거든요. 근데 오래간만에 잡아도 옛날 그 감각이 조금은 살아나네요.
네네. 정말 잘 치시는 거 제가 옆에서 보니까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요, 별 말씀.
이기신 거.
감사합니다. 아, 봐줬어요, 상대방이.
네. 정말요?
<laughs> 아니요, 상대방이 제일 잘 치시는데 일부러 봐줬어요.
시장님께서 조금 봐주신 거 아니고요? <laughs> <laughs> 네, 시장님 근데 저 누군지
<laughs>
아, 이게
예,
아시나요, 저희가?
뭔가요? 우리 리포터 뜬금없는 질문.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 시정뉴스 나왔습니다.
네, 질문보다는 리액션이 아름다웠던 인터뷰 한판.
아, 그렇구나. 이번에 시정뉴스 보니까 잘하더라. 예.
감사합니다. 시정뉴스 보셨나요?
요즘 내가 보는데요. 예, 수시로 보는데 잘하더라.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사랑하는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 2015년 한 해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따뜻한 울산 만드는 데 있어서는 건강하고 또 서로 우리 친지들끼리, 가족들끼리 또 화목한 것도 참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함께 즐기는 그런 생활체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장님하고 이런 시간을 가져가지고 정말 즐거웠고요. 재밌는 시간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접하기 쉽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할 수 있는 운동 배드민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 버린다고 하니까 지금 당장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중계를 마치고 리포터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양정희 리포터.
당당하게 경기를 치른 선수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드리고요. 앞으로도 시장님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이런 시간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체육 배드민턴의 생생한 현장에서 양정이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